네. 자, 어떤 인물인가요? 박진영 씨, 저 두 인물은.
네, 어, 먼저 주월우라는 동생, 왼쪽 친구가 주월우 동생이고요. 오른쪽이 이제 주일우인 형인데, 월우가 의문의 죽음을 당해서 그 의문의 죽음을 좀 파헤치기 위해서 소년원에 들어가서 이렇게 진실을 파헤치는 형 역할을 했습니다.
정말 이번에 일 인 이 역을 맡았는데 굉장히 결이 다른 연기를 선보였고, 그리고 상반된 연기를 해야만 했기 때문에 일 인 이 역도 쉽지 않았을 거고, 또 거친 액션을 선보여야 됐기 때문에 파격적인 변신 어렵진 않았나요?
어, 변신이라는 생각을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음.
뭔가 그냥 인물 두 개를 어떻게 할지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 부담도 처음에 있었는데 그 부담을 가지기에는 시- 좀 이- 그럴 여유도 없었던 느낌이랄까? 부담을 가질 여유도 없었어서 그래서 그 디테일 계속 잡아 나가는 과정을 좀 겪었었고, 근데 저한테 되게 배려를 많이 해주셔서 이렇게 동생 역할을 먼저 다 찍을 수 있게 해주시고 그 후에 이제 형 역할을 하는 분량들을 해주셔서 정말 배려 많이 받으면서 촬영을 했어요.
음. 촬영을 다 하고. 하, 진짜 월우와 일우 눈빛부터가 다른 두 인물을 우리 또 박진영 씨가 어떻게 표현했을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. 전작들에선 또 볼 수 없던 눈빛들을 만나보게 될 텐데요. 지금 김영민 씨도 진짜 기대에 찬 눈빛을 보여주고 계시는데요.
예. <laughs>
예, 어떻게 그려질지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다음은 김영민 씨의 스틸 함께 보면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. 주시죠.